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은 그 어떤 때보다 더욱더 인상적인 한 달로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다섯 번째 파이데이를 기점으로 해서 코어팀은 드디어 mainnet 오픈 네트워크 진행을 공식화하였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 목표를 향해서 많은 장벽들을 제거할 것을 밝힌 바 이제 드디어 천만 명의 KYC pioneer 목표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월 저의 컨텐츠를 통해서 말씀드린 솔라나의 부활을 이끌었던 웹쓰리 게임의 유저들이 약 이백삼십만 명이 조금 넘는다는 점을 확인한다면 향후 파이 네트워크의 웹쓰리 가치와 위상을 우리는 쉽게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에게는 매우 기념비적인 이번 사월을 정리해보고 현재 오픈 mainnet을 위한 코어팀의 진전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매우 가깝게 다가오고 있는 오픈 mainnet을 고려한다면 역시 그 핵심 요소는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통해서 오픈 mainnet 시점에 충분한 파이 웹쓰리 사용자들을 확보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것은 기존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갖고 있는 투자자와 트레이더 간의 반복적인 거래를 통한 가치 형성이 아닌 보다 실질적인 사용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그 시장을 주도하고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진정성과 미래 가치가 상당히 기대된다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케이와이씨가 갖는 구체적인 장점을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동시에 파이 네트워크가 향후 극복해야 할 요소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컨텐츠 하나를 통해서 파이의 가치와 그 문제점들이 모두 정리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향후 웹쓰리 시장의 발전 방향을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인 컨텐츠를 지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파이 채굴앱이 출시가 되면서 시작된 파이 네트워크의 마이닝이 드디어 이번 사월에 구체적으로 천만 명의 KYC 인증에 도달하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가입자들이 케이와이씨를 진행하고 해당 거래소를 통해 코인 구매를 통해 발생하는 기존 암호화폐 플랫폼의 사용자 충성도나 사용자 수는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또한 단기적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말이나 이천이십오 년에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mainnet을 맞이하게 된다면 분명 매우 강력한 암호화폐 테마로 KYC 코인이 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케이와이씨를 통해서 개인의 인증된 아이디를 확보한 경우에 자금 세탁 방지나 KYC 규정으로 인해서 해커들이 상대적으로 매우 해킹이 힘들고 따라서 돈 세탁이나 테러 자금으로 조달 수단으로 변질되는 것은 매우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향후 강력한 KYC 인증을 갖춘 암호화폐 플랫폼은 기존 금융화폐를 서서히 대체하기 시작하게 되고, 이것은 암호화폐를 통한 보다 원활한 상품과 서비스 구매 또한 더욱더 자유롭게 진행이 되도록 시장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KYC 기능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디지털 은행이라는 새로운 사회 기능을 수행하는 데 강력한 요소로 작동될 것으로 예상되고, 이에 따라서 기존 거대 금융기관들이 거래소로 진출하는 등의 이유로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케이와이씨를 통해서 암호화폐 플랫폼과 디지털 통화의 흐름을 좀 더 쉽게 모니터링하게 되고 도난 여부도 파악할 수가 있어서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도 매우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파이 네트워크의 mainnet 오픈은 새로운 KYC 테마로 작동되면서 시장에 매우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며, 여기에 에이아이 기능이 작동이 더하게 되면 더욱더 강력한 시장 변화를 이끌 수가 있습니다. 코어팀은 이번 파이데이 이후에 오픈 mainnet 목표 도달을 위해서 더욱더 많은 케이와이씨의 장벽들을 제거해 나갈 것입니다. 사월 말 기준 이제 약 천오백만 명 KYC 목표 대비 육십육 퍼센트인 천만 명 이상이 케이와이씨를 통과했음을 밝히고 있고, 여기에는 임시 승인자들까지 포함된 숫자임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파이데이쯤에 구백사십오만 명의 KYC 통과자에서 약 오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였습니다. migration은 사월 말 오백이십오만 명으로 지난 파이데이의 사백육십사만 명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이 증가하여서 오픈 mainnet 목표 대비 약 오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코어팀이 오픈 mainnet을 결정할 또 다른 주요 요소 중의 하나인 디앱의 숫자는 현재 약 오십 개이지만 상시 해커톤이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연말이라면 충분히 코어팀의 의지대로 진행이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코어팀이 KYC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 제시한 장벽 제거의 중요 요소의 하나로 현재 이백만 명 수준 이상으로 체감하고 있는 임시 KYC 승인자들에 대해서 새롭게 liveness 인증을 추가하여서 더 많은 pioneer들이 이번 상반기 이내로 케이와이씨를 인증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물론 KYC 모수를 크게 증가시켜야 일천만 명 migration의 목표를 더욱더 빠른 속도로 진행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여전히 임시 승인에 대기 중입니다. 약 삼십이 개월을 채굴하고 이천이십삼 년 작년 사월에 KYC 임시 승인을 받았고 다시 십이 개월을 기다려서 이번 사월에 liveness 인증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계시듯 여전히 KYC 완전 통과는 코어팀의 결과를 기다려야 하고 그 이후에도 다시 mainnet migration 또한 진행하는 시간이 여전히 필요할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pioneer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셔야 할 점은 코어팀이 제시한 목표는 오천오백만 명 채굴자 모두가 케이와이씨를 마치고 오픈 mainnet을 진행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채굴자 개인들의 상황에 따라서 오픈 mainnet 이후에도 여전히 파이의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이 진행이 될 것이라는 점과 늦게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이 진행이 될수록 나 자신의 일 차 migration 지갑 수량은 예상보다 크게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KYC 진행 순서에 따라서 반드시 나쁜 방향으로만 기회비용이 작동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파이데이 즈음에 약 사백육십사만 명의 migration이 지난 이 개월 동안 상당히 큰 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만 명의 migration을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진행시키고자 한다면 현재의 migration 속도조차 조금 버거워 보이긴 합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오픈 mainnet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파이데이쯤으로 보다 보수적인 시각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향후 저의 컨텐츠를 통해서 제시하고자 하는 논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플랫폼 가치를 이야기하면서 다음 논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파이 네트워크가 폐쇄 mainnet을 설정한 근본적인 이유는 외부의 소음 없이 개발자들과 채굴자들이 실사용자 경험을 늘리고자 하는 것임은 모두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러나 파이 네트워크는 폐쇄 mainnet 기간 동안에 사용 가능한 디앱수를 늘리고 피투피 거래 경험을 통해서 사용자 충성도를 높이고자 하지만 외부 블록체인과는 여전히 분리되어 있는 기회비용은 발생하는 것은 분명하며 동시에 오픈 mainnet 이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 변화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대응하기는 더욱더 힘들어질 것이라는 단점도 동시에 발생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KYC 문제로 채굴을 중단하시는 매우 소수의 pioneer도 발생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결국 오픈 mainnet 이후에 실질적인 파이의 가치 혹은 가격은 파이가 웹쓰리 확장형 디지털 통화로서의 다양한 사용처 확보에 달려있고 이것을 위해서는 매우 영향력 있는, 즉 많은 사용자들이 파이를 소비할 이유를 제공할 수 있는 디앱의 확보와 해당 환경에 엔에프티 자산 등을 실현해줄 스마트 계약이 필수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오월엔 파이의 웹쓰리 핵심 요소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실제 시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웹쓰리 시장에 대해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수많은 시간들을 파이 네트워크 안에서 인내하고 기다려왔습니다. 이번 오월에도 파이 플랫폼에 더욱더 큰 비전과 뉴스들이 찾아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새로운 오월엔 모든 pioneer분들이 더욱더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